저 더더욱 노력할게요. 더 엄청난 실력의 대장장이가 될게요. 정신 바짝 차리고 훨씬 더 멋진 장비를 만들어드릴 테니까. 그러니까 지켜봐주세요, 구원자님!
구원자님! 마침 잘 됐네요. 지난번에 다프네가 보여줬던 샘플 장비들을 린지랑 클레르 단장님도 봤는데 마음에 들었다고 유리아님과 구원자님께 정식으로 발주를 부탁드리기로 했어요. 그쵸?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다프네한테도 전해주려고 했는데 아, 얘가 연락이 안 되지 뭐예요? 에버톡이 아예 안 되는데. 구원자님, 오늘 마을 순찰 가신다고 들었는데 시간 되시면 혹시 대장간에 한번 들려주실래요? 캬, 역시 구원자님 완전 멋져요. 배려심의 화신! 잘생겼다, 구원자님! 멋있다, 구원자님! 구원자님이 가주시면 다프네도 엄청 기뻐할 거예요.
어쩌지, 어쩌지, 어쩌지! 대체 왜 이렇게 된 거죠? 구원자님께 정신 차리고 잘하겠다고 약속했는데 오히려 전혀, 전혀 일이 손에 안 잡힐 줄이야! 다프네 바보, 다프네 멍청이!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! 아, 그러고 보니 망했어요. 에버폰도 방치해두고 있었어요. 손님들이 많이 걱정하실 텐데.
지금 가요! 지금 가요! 어쩌죠? 결국 연락이 안 돼서 불만이 잔뜩 쌓인 손님이 오셨나? 일단 먼저 사과를. 문을 열자마자 뛰어서 그대로 절을 하면... 분명 클로이 양이 그렇게 하면 어지간한 일은 다 용서받을 수 있댔어요. 좋아. 죄송합니다! 죄송해요, 구원자님. 갑자기 당황스러우셨죠? 아, 부끄러워요. 그게요, 좀 많이 창피한 일인데요. 그러니까 그 구원자님께 말씀드린 대로 정말 집중해서 대장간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어쩐지 구원자님에 대해서 떠올리기만 하면 몸에 힘이 빠진다고 해야 할까, 너무 힘이 들어간다고 해야 할까. 갑자기 막 가슴이 두근두근 뛰면서 헉하고 숨을 들이키게 된다거나, 구원자님의 얼굴이 떠올라서 손이 미끄러진다거나. 지금도 구원자님이 곁에 계시니까 손이 계속 떨리는 거 있죠? 그래서 힘 조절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. 제가요? 구원자님을? 확실히 저 구원자님을 엄청 좋아하긴 해요. 매번 친절하시고 상냥하시고 영주님인데도 전혀 무섭지 않으시고. 네? 구원자님께서요?